두부지짐을 맛깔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두부 한 모를 1.5cm 두께로 썰어주시고 두부와 같이 지져 놓으면 맛있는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 비주얼 담당 홍고추도 잘게 다져주시고 매콤한 맛을 올려줄 청양고추도 다져주시고 대파도 다져주세요. 다진 재료들을 볼에 담고 진간장 3큰술, 조선간장 2큰술, 매실액 1큰술, 고춧가루 2큰술, 간마늘 1큰술을 넣고 후추 톡톡톡 뿌려서 한번 섞어주세요. 달군 팬에 식용유 3큰술을 두르고 두부를 올려서 노릇하게 살짝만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익혀주세요. 그 위에 양념장을 골고루 올려주시고 육수나 생수 200ml를 가장자리로 부어주세요. 강불에서 끓어오르면 윤기 담당 올리고당을 1큰술 넣고 들기름 1큰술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이후에 뚜껑을 닫고 은근하게 약불로 3, 4분 졸여주면 두부조림 완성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